닭고기 넓적다리 부분이 돼. 닭갈비 부분이죠. 내가 제일 좋아하는 넓적다리 부분. 얘를 맥주에다가 좀 재워가지고 올리브유에다가 바삭하게 튀긴 다음에 소금 후추 간을 좀 해서 그냥 소스 찍어 먹으면 뭐 맛은 나겠다, 그죠? 넓적다리 살인데 300g이죠? 제가 좋아하는 부위, 닭다리보다 좋아하는 드럼스틱보다 이게 좋아. 이게 훨씬 더 부드럽고 지방하고 비율이 훨씬 좋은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닭갈비 좋아하시죠? 이게 닭갈비 만드는 부위는 요 부위, 넓적다리 부위 펴가지고 닭갈비 만들죠. 얘를 먹는 방법이 한 두 가지인데, 하나는 소고기 스테이크처럼 좀 핏물 좀 빼가지고 소금, 후추 옆에 테두리에 좀 발라가지고, 그리고 올리브오일도 좀 발라서 숙성을 좀 해놓는 거죠. 한나절 동안 냉장고에다가 저온 숙성해서 간을 좀 배게 해놓고, 그 다음에 이제 센 불로 굽는 거지. 스테이크. 완전 스테이크랑 똑같이 하는 거예요. 스테이크처럼. 근데 소고기 같은 경우는 그렇게 스테이크를 해도 소개가 안 익어도 먹을 수 있잖아요. 생고기도 먹으니까 미디움 스타일로 해서 겉에만 바삭하게 익혀서 후딱 먹어도 되는데, 닭고기하고 돼지고기는 그렇게 먹긴 좀 그렇잖아. 얘가 또 두툼하잖아 보면. 두툼해서 뼈도 있는 부위고, 두툼해서 아무래도 그렇게 하면은 속에가 조금 덜 익을 수 있어요. 그렇죠. 생닭 먹는 맛이 날 수가 있고, 그러니까 닭 비린내라는 게 있죠. 닭이 안 익었을 때 나는 비린내가 있어요. 뼈 있는 부위는 특히 또 생피도 나오고 그래서 피맛도 나면서 생닭의 맛이 나서 덜 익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닭 같은 닭고기 스테이크를 할 때는 스테이크처럼 이제 처음에 겉에 바삭하게 튀긴 다음에 속에 익히려면 이제 뚜껑을 닫아가지고 조금 몽글하게 조금 뜸을 들여줘야 돼요. 근데 그러다 보면은 또 뭐 문제. 그래서 그 물 같은 걸, 물보다는 이제 와인 같은 걸 넣죠. 적포도주. 적포도주 같은 걸 좀 넣어서 뚜껑 닫아가지고 이제 증기로 속까지 좀 익혀줘야지 되는 부분이 있고, 그래서 그렇게 해먹는 건가, 아니면은 이런 이제 뼈 있고 두툼한 고기 할 때 이제 또 다른 방식은 일단 초벌을 하는 거예요. 족발이나 수육처럼 한 절반 정도만 익혀요. 왜냐면 소개가 잘 안 익으니까, 소개를 좀 익혀주기 위해서 한 절반 정도만 초벌을 해요. 우리 족발 삶을 때처럼 간장하고 이렇게 된장하고 향신료 좀 넣어가지고 마늘 양파 넣어서 한 절반 정도만 익혀요. 한 10분 정도만 살짝 끓여가지고, 너무 많이 안 해도 돼요. 한 절반 정도만 끓는 물에다가 해주면 핏기도 빠지고 속에도 좀 익고, 냄새도 좀 잡지요. 소주 같은 것도 넣어서 하니까. 그렇게 한 다음에 이제 물로 씻어가지고, 그 상태에서 이제 아까 스테이크처럼 하는 거지. 이제 소개가 좀 익었으니까 스테이크처럼 이제 센 불로 갖다가 후두겨 하면 되는 두 가지 방식이 있어요. 그래서 두 가지 중에 지금 뭘 할까 지금 이러고 있어요. 아무래도 끓는 물에다가 데치면은 맛있는 육즙이 다 빠질 것 같고 속은 잘 익겠지만, 그냥 스테이크처럼 하면 속이 좀 덜 익어서 아무래도 위생 부분이 좀 껄떡지근할 때는 그래. 이게 지금 신선한지 오래됐는지 알 바가 사실 없으니까. Chicken thigh, 요게 넓적다리라는 소리예요. 넓적 thigh. 가격은 엄청 싸죠. 300g에 1,000원도 안 돼. 300g에 900원. 세일해서 그런 거지. 그래서 둘 중에 뭔 방식으로 하나 생각을 하는데, 저는 그래도 어제 족발 같은 경우는 이제 초벌해가지고 삶는 거를 어제 했으니까 같은 방식이니까 어제 족발 초벌 삶듯이 삶으면 돼요. 딱 그러니까 족발 초벌 삶듯이 한 5분 정도 똑같이 이렇게 데펴서 팔팔팔팔 끓는 물에 해주면 돼요. 어제 족발편 보시면 돼요. 족발이래. 돼지고기 스튜. 그 편에 보면 똑같이 이제 초벌을 했죠. 이렇게 씻어가지고 향신료하고 간장, 소금, 후추 이런 것들 넣어서 양파 이런 거 고춧가루 이런 거 넣어서 초벌로 한 삶으면 돼요. 한 5분 정도. 그래서 절반 정도만 살짝 속에만 익을 정도로 해주면 돼요. 그래서 어제 그건 동일하게 했으니까 오늘은 그냥 스테이크 방식으로 해볼게요. 근데 소고기 스테이크는 그냥 해서 시즈닝 해가지고 구워서 먹으면 되는데, 얘는 속까지 익어야 되니까 마지막에 와인이 없으니까 위스키, 위스키. 영국에서는 위스키 넣고 독일에서는 맥주를 넣어요.
저도 맥주를 넣지. 맥주 넣는 거 괜찮아요. 프랑스에서는 와인 넣죠. 예, 똑같아. 우리나라엔 소주 집어넣죠. 예, 맥주가 싸니까 맥주 집어넣어가지고, 예, 속까지 좀 익힌 다음에 뚜껑 닫고 익힌 다음에 그렇게 먹어볼게요. 일단 깨끗이 씻어서 시즈닝을 해볼게요. 그냥 깨끗하게 씻으면 돼. 잡동사니들 이런 것들 묻은 것들. 이게 아무래도 뼈가 있는 부분은 항상 피가 있고 이러니까 좋죠. 넓적다리 어딘지 알겠죠, 그죠? 이렇게 잘랐으니까 이렇게 요 밑에 이렇게 허벅지 부위, 허벅지 부위 물로 깨끗하게 씻어가지고 물기를 좀 빼야죠. 물기를 빼고 이제 시즈닝 해야죠. 자, 이제 깨끗이 씻었어요, 닭을. 이건 소금, 후추, 소금하고 후추 양념된 거고, 간장, 요거는 소주가 없으니까 위스키. 맥주를 넣기엔 너무 양이 많죠. 맥주는 나중에 이렇게 속이 익힐 때 넣고, 소주 대신 위스키 넣고, 예, 올리브유도 조그만 게 있어요. 보통 이거 간장 같은 경우는 안 돼. 저는 간장을 잘 쓰는 편이에요. 속까지 이 속에 침투해 가지고 속에 간을 배게 하는 건, 예, 간장이 아주 도움이 됩니다. 간장하고 또 새우젓 이런 것들, 이런 액젓 이런 것들이 속까지 침투해서 간을 아주 골고루 배게 하죠. 양념이 겉돌지 않게 하는 거는 이런 간장이, 예를 들면 잡채 같은 거 할 때도 간장 같은 걸로 좀 넣으면 전체 간이 잘 조화가 맞죠? 많이 안 넣어도 돼. 안 넣어도 되는 거니까. 또 소금도 넣을 거니까. 벌써 간장만 넣었는데 벌써 뭔가 양념이 잘 된 것 같죠? 올리브유는 제일 마지막에 해서 넣어줘야 되죠. 아무래도 이게 먼저 기름이 있으면은 떡 져가지고 소금 후추가 먼저 떡 졌네. 기름막이 있으면 아무래도 이 소금 후추 이런 간장이 침투에 들어가는데 어렵겠지, 그죠? 이건 소고기 많이 시즈닝 해보셨으면 어차피 간을 나중에 저는 소스 이런 거 안 찍어 먹고, 애초에 초반에 간을 딱 맞춰서 합니다. 대충 하지 않고 여기에 맞춰서 그냥. 저는 요리사가 해야 될 일이 그거라고 생각해요. 정확한 간을 맞춰서 딱 주는 거. 응? 그래서 설렁탕집이나 이런 데 있잖아. 막. 나는 잘 모르겠으니까 네 의견을 존중하는데 네가 간 맞춰 먹어라. 어? 소금 알아서 네가 쳐고, 짜면 네가 잘못 넣은 거고.
그런 것들 있잖아. 그런 건 굉장히 무책임하다고 봐. 그럴 것 같으면 내가 집에서 해먹지. 간을 못 맞추니까 어느 정도 넣어야 맛있는지 내가 모르니까 식당 와서 사 먹는 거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나는 셰프가 딱 적당한 최적의 가장 맛있는 간을 맞춰주는 직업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여기까지만 딱 했는데 벌써 양념이 뭔가 맛깔스럽다. 여기 사실 칠리도 들어있어요. 여기에는 빨간 칠리도 있죠. 그럴싸하죠. 그리고 이제 위스키도 좀 부어야지. 손이 부족하네. 위스키도 잡냄새를, 응? 뭔가 술 냄새. 뭔가 그냥 맛있을 것 같지? 어우, 독하다. 예. 아이고, 손이 세 개면 참 좋겠다 생각을 많이 해, 요리하면서. 예? 오, 오. 그거. 손이 하나니까 막 올리브유도 이렇게 재워줘. 마지막에. 이렇게 뒤집어 놓는 게 좋을까? 이렇게 놓는 게 좋을까? 응? 헷갈리네. 뭐가 좋겠어요? 뭔가 벨라 그러면 중력을 위해서 이렇게 놔야 되는 건데. 껍데기에 별 필요는, 응? 좀 다를 것 같은데. 배추는 이렇게 뒤집어 놔야 되지만 고기니까 이렇게 바로 놔는 게 맛있겠어, 그죠? 위에서 밑으로 이렇게 침투해죠. 아이, 벌써 맛있어 보인다. 이제 굽기만 잘 구우면 되는 거예요. 닭갈비 스테이크. 예, 그렇게 해야 되겠네. 냉장고에서 이제 한나절 숙성하면 돼. 이제 양념이 돼 있으니까 오래되면 맛있지 뭐. 한 세네 시간 보통 하는 거야. 6시간 해도 되고. 한 2시에 재웠으니까 한 5시간 정도 재웠어요. 물기 좀 빼고, 물기 좀 빼고 구워야지.
아까는 물이 많더니 뭐 혼연일체가 돼가지고 물도 뭐 그렇게 많지는 않네. 자, 그러면 뭐 이제 구기만 하면 돼요. 아주 가능하면 센 불로 해. 모든 불은 센 불로, 응? 고기 구울 때는 센 불로 해야 돼요. 참 불도 켜고, 그리고 제일 중요한 환풍기. 예, 고기 구울 때는 그 환풍기를 꼭 틀어야 돼요. 왜냐면 이게 환풍기 안 틀고 하다 보면은 일단 기름이 번지잖아? 예, 기름이 번지면은 잡기가 어려워요. 잡기가 아주 어렵지. 예, 기름은 많이 거의 튀기듯이. 그래서 항상 그 요리하기 전에 삼겹살이나 이런 거 하기 전에 뭐죠? 환풍기를 틀고 그래야지 잘 잡지. 이 코로나처럼 한번 퍼지면은 잡기 어렵다니까. 2년 동안 못 잡잖아. 그래서 기름에서 연기가 확 나면 그때 이제 집어넣을 거예요. 이렇게 막 지금 기름이 타는 냄새가 나고 막 연기가 질질 올라가죠? 이럴 때 넣는 거지. 이야, 바로 이 소리, 지리지리지리 하는 거 이거. 에휴, 반대 손으로 하니까 잘 안 되나. 예, 도저히. 에이, 난장판. 에이, 이래서 집에서 이런 하면은 좀 난장판이라 잘 안 합니다. 거의 튀기듯이 지금 되고 있죠, 그죠? 예, 센 불에 하는 게 나아요. 처음에 센 불로 해가지고 실링을 해야 돼. 그래야 육즙이 안 빠져나가죠. 응? 그래서 처음에는 센 불로 해가지고 겉에를 딱 태워. 그러면 안에 육즙이 갇히잖아요. 앞뒤로 이렇게 가둬야 돼. 그 다음에 이제 속에 익히는 거는, 예, 이거 맥주. 예, 맥주를 넣어가지고 뭐 맹물 넣고 해서 증기로 만두 치듯이 익혀도 되는데, 일단 뭐 맥주를 넣어서, 예, 속까지 익혀보는 거죠. 일단은 겉에만 익혀. 얘를 계속 뒤집으면 안 돼요. 예? 늘상 얘기하지만 삼겹살도 그렇고 절대 뒤집으면 안 돼. 그러면은 실링이 안 돼서 육즙이 빠진다고. 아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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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따. 그래서 한쪽 면을 바삭 다 튀기고 이쪽 면이 다 익어가지고 이제, 응? 이제 완전히 그 누룽지처럼 말이죠. 누룽지처럼 아따가 아우 미리끼리 해가지고 실링이 됐다 그럴 때 뒤집어줘야 돼. 기름을 좀 많이 넣은 것 같긴 해, 그지? 여기 튀김이다. 일단은 좀 더 구워봐야 돼. 천천히 기다려. 앞뒷면을 이제 골고루 익혀줬어요. 이제 기름이 좀 많으니까 기름을 좀 빼고 이제 속을 한번 익혀볼게요. 일단 불을 줄이고 기름을 좀 따라내고 기름을 좀 따라냈어요. 그래서 센터에다가 위치를 시키고, 이거 몸에 좋은 거니까 맥주 반 넣고, 적당히 좀 덮어서 뜸을 들여야 되니까, 얘가 왜냐면 덮을 만한 게 없네. 이 사발을 덮으려고 그랬는데 꺼내기가 어려울 것 같아서 일단 냄비 뚜껑으로 좀 해서 좀 이렇게 덮어놔야 그나마 증기로 속까지 좀 익겠지 그나마. 이렇게 해서 또 뒤집어서 한번 또 하고 또 하면 돼요. 이래서 속까지 좀 익혀보죠. 맥주도 술이라서 증발이 잘 되지, 알코올이니까, 그죠? 60도에 증발하잖아. 그래서 금방 졸아야 맛있는 것 같아. 맥주가 이렇게 바짝 졸아 들어가면은, 응? 다 된 거지, 그죠? 네. 불을 끄고, 불을 끄고. 아이고, 정말 번잡하다. 그죠? 이렇게 안팎으로 해가지고 속까지 잘 익었겠지, 그죠? 줄이기가. 이거는 이제 한 살쪽면 이건 껍질 부분 바삭해 보이죠? 이거는 이제 간장하고, 그동안 안 먹고 놔뒀던 와사비. 모든 종류는 와사비하고 잘 어울리죠. 한번 먹어보도록 하죠. 오랜만에 칼질 좀 해야겠네. 예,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테이크의 특징은 칼로 한다는 거. 오, 칼도 좋아. 자, 일단 향기부터 맡아요. 맥주향도 나고요. 이좀 뭔가 이게 그 닭고기 이렇게 태웠을 때 그 냄새 있잖아. 그 향. 그거 너무 좋지. 숯불향이라 그러는데 숯은 없지만. 넓적다리 스테이크.
예, 겉에는 저렇게 요란해도 속에는 말끔하지, 그죠? 깨끗하잖아. 처음에 이제 간장 조금 찍어서. 닭갈비, 춘천 닭갈비집 가면 그 주는 게 이 부위예요. 넓적다리. 응? 이야, 여기다 설탕을 넣은 기억이 없는데 너무 맛있다. 응? 집 옆에 숯불의 향기라고 이 닭갈비나? 이 닭 숯불로 해서 닭 이렇게 양념해가지고 해주는 집이 있는데, 그 집 옆에다 차리면 그 집 망할 것 같네. 이 와사비도 참 모든 육류에 잘 어울려. 생선에만 어울린 게 아니라 소고기, 돼지고기, 닭고기. 이 닭가슴살은 되게 뻑뻑하잖아요. 닭다리는 약간 좀 근육질에 좀 씹는 맛이 있고, 응? 지방이 함유가 있지만 약간 근육이 있어요. 근데 넓적다리는 제가 느끼기에는 지방의 함유도 비슷하게 좋은데, 뭐라 그러나, 닭다리처럼 그게 근육질로 딱딱한 게 아니라, 응? 약간 근육질에 씹는 맛이 아니라 부드러움이 있어요, 얘는. 그래서 마음에 들어. 부드러우면서 지방이랑 이 비율도 잘 맞고. 모든 건 이게 숯불에 구워야 돼요. 응? 숯불에 굽나 뭐 후라이팬에 이건 좀 이게 태워야 돼. 누룽지도 좀 약간 타니까 맛있잖아. 어쩜 속이 이렇게 부드럽죠? 속살이. 속에도 잘 익었어요. 감칠맛이 너무 난다. 역시 캄보디아 닭은 참 놀라워요. 육질 자체가 맛있다. 이 그 간장 달인다 그러잖아요. 간장게장 할 때도 간장 달이잖아. 이 간장을 달일 때 나는 이 달근함이 있어요. 또 간장에 설탕 넣어가지고 달이면 또 나는 그 달근함 있잖아. 그 소스를 그러니까 아까 이 뭐라 그러냐, 시즈닝도 해가지고, 시즈닝이 아니지, 초벌해가지고 좀 재워놨잖아. 그리고 또 굽고 이러니까 이게 요즘 전문 용어로 데리야끼 소스라 그러대. 데리야끼 소스. 간장하고 설탕하고 2대1로 섞은 그 비율. 백종원은 만능 간장이라고 그러고, 일본에서는 데리야끼 소스라고 그러고, 보통 닭 요리에는 데리야끼 소스라고 그러죠. 이미 동양 사람들은 많이 해먹고 있는 건데. 아, 너무 맛있는데? 이 막 탄 거 같잖아? 껍질 부분. 너무 너무 맛있는 간장 맛. 와, 이게 900원어치 두 덩어리가.